자, 16번 한번 봐보자. 자, 두 개의 수열 AN과 BN에 대하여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1번부터 볼게. 1번. 자, 뭐라고 돼 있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AN은 알파로 수렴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베타는, 아니, 뭐야, BN이겠지. BN은 베타로 수렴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AN은 알파로 수렴한다고 돼 있고 BN은 베타로 수렴한다라고 일단 fix를 해줬어. 자, 이렇게 fix를 해준 상황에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AN은 베타분의 알파로 수렴을 하냐라고 물어봤거든? 됐지? 자, 그러면 봐봐봐. 이런 거 우리 진입판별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이 조금 높기는 하거든? 조금 명확하게 가야 돼, 알았지? 자, 일단 AN이 알파로 수렴하고 BN이 베타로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그지? 자, 요 값을 계산을 하자라고 하자면 limit를 각각 씌워도 괜찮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지. 각각 씌워도 되는 거야. 수렴하고 있기 때문에, 그지? 수렴한다는 말을 줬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를 요렇게까지 적는 건 일단 무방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그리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여기까지 적는 건 무방하고, 알았지? 그런데 얘가 베타로 수렴한다 했으니까 베타고 얘가 알파로 수렴한다 했으니까 알파가 아니냐, 요렇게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지, 우리는. 하지만 요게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여기로 수렴한다라고 돼 있잖아, 문제에서. 됐지? 어떤 경우에만 베타가 0이 아닌 경우에만 수렴하는 거야, 알았지? 베타가 0이 아닐 때만 수렴을 하는 상황이 나와. 뭐 반례를 간단히 한번 들어보자면 이런 문제 조금 반례 들어주면 좋긴 하거든. 근데 반례 뭐 쉽게 만들어줄 수 있어. 뭐 예를 들어서 limit, 예를 들어서 an을 뭐 그냥 1이라는 수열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limit an은 1이겠지? 그리고 bn이라는 수열을 우리가 n분의 1이라는 수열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limit bn은 0이겠지? 그러면 limit bn분의 an은 limit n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n은 어떻게 된다? 수렴하지 않고 발산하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겠지? 맞지? 자, 그래서 일단은 베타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만약에 베타가 0이라는 조건을 주면, 0이 아니라는 조건을 주면, 그러면은 여기로 수렴한다라고 얘기하는 건 오케이. 그건 괜찮아. 알았지? 여기까지는? 문제 없지? 자, 그래서 1번은 요 정도 처리하고, 자, 2번 한번 가볼게. 자, 2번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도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bn은 항상 우리 0으로 수렴해야 하냐라고 물어봤어. 됐지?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지? 얘가 무한대로 가고 뭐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에서 무한대 빠지면 뭐 그냥 0이겠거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무한대는 숫자가 아니니까, 그지? 커져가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불가능하겠다. 됐지? 뭐 그냥 반례 한번 들어보자라고 하자면 뭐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지. 반례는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뭐 an을 우리가 2n이라는 수열이라고 잡아보고 그럼 무한대로 가겠지. bn을 n이라는 수열로 잡으면 무한대로 가겠지. 그치? 그런데 an-bn은 그럼 2n-n이니까 n이라는 수열이 되잖아. 얘도 발산하겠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요것도 안 되겠다. 됐지? 좀 반례 만드는 연습을 좀 해봐. 알았지? 이런 거에선. 그러니까 너무나 명확하게 된다 라는 상황이 아니면 그냥 최대한 반례 찾으려고 노력해보면 되거든. 반례 하나만 나와도 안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 거 한번 가보자. Limit 3번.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an은 무한대로 발산한대. 자, 그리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0으로 수렴한대. 자, 그랬을 때 곱한 건 0으로 수렴하니? 얘가 0으로 수렴하냐? 라고 물어봤어. 됐지? 얘도 마찬가지로 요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무한대 곱하기 0이니까 뭐 0 곱하면 모든 숫자는 다 0이니까 그냥 0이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면 안 돼. 그치? 요것도 안 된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됐지? 자, 반례는 너무 쉽게 만들어줄 수 있거든. 이것도 an을 뭐 그냥 n제곱이라고 잡아. 무한대로 가겠지? bn은 n분의 1로 잡아. 0으로 가겠지? 그러면 곱한 건 뭐가 나오니까 n이라는 수열이 나오잖아. 걔는 0으로 수렴이 아니고 발산하는 형태가 나오겠지. 그치? 자, 그래서 3번도 안 되겠다. 됐지? 자, 그 다음 4번 가볼까? 자, 4번은 어떻게 돼 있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아, 요거는 당연히 안 되는 것도 보이지, 이것도. 자, 봐봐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보다 bn이 크다라고 되어 있을 때 limit an이 limit bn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거든. 일단은 애초에 an과 bn이 수렴한다는 말조차도 없고 지금.
그치? 수렴한다는 말조차도 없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얘가 n이고 얘가 2n이야. 그러면은 n보단 2n이 항상 큰 상황일 거잖아. 근데 여기에 limit를 씌워도 무한대로 발산이고 여기에 limit를 씌워도 무한대로 발산이지. 그러면은 뭐 얘도 무한대로 발산, 얘도 발산인데 뭐 둘 다 발산인데 어떻게 대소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 있겠어? 일단 안 될 거고, 그리고 설령 그런 형태가 아니더라도 뭐 이런 거 가능하겠지. 여기가 an을 n분의 1 플러스 1이라고 잡아보자. Bn은 아 잠깐만, n분의 2 플러스 1이라고 잡으면 그럼 bn이 항상 큰 건가? 이런 bn이 항상 크지? 그치? 근데 여기에 limit 씌우면 몇으로 가고? 1로 가고, 여기에 limit 씌우면 어디로 가? 1로 가지. 그치? 두 개가 이쪽이 항상 크다는 얘기를 할 수 없지. 맞지? 그래서 안 되겠다. 됐지? 그러니까 이런 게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데 싶잖아. 그치? 많이 본 듯한데 싶잖아. 대충 보면 안 돼. 그래서 여기선 알았지? 자, 이게 성립이 되려면 우리가 일단 전제 조건 첫 번째 뭐가 빠졌냐면 AN과 BN이 수렴하고 이 전제 조건이 빠진 거고, 그리고 성립하게 만들 거면 여기에 뭐 하면 돼? 이제 같다까지 채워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요거는 우리가 배운 내용이니까 맞는 소리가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4번도 안 돼, 일단. 자, 그러면 5번으로 한번 가보자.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bn은 0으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라는 게, 자, 알파로 만약에 수렴을 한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bn의 값은 어디로 수렴해야 되냐라고 물어봤어. 자, 요런 거 우리가 어떻게 풀어주면 되냐면, 자, 이렇게 풀면 돼. 자, 봐봐. 요 수열은 0이라는 숫자로 일단 수렴한다라는 상황이지. 그치? 자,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수열이 수렴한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an은 알파로 수렴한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 그런데 여기가 조금 복잡한 형태잖아, 어쨌든. 그지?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해주자? 최대한 간단한 형태로 만들어주자. 치환하자는 소리 한마디로. 자, 그래서 치환을 하면 이렇게 할 수 있거든. an-bn은 cn이다. 일단 이렇게 바꿔주자, 우리가. 그런데 봐봐. an이라는 얘는 알파로 수렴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리고 cn이라는 것도 0으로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요 두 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bn을 소거해 보고 싶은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bn이라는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an-cn으로 n이라고 적어줄 수 있겠지. 그럼 이렇게 치환을 해주면 문제가 어떻게 바뀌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cn이라는 건 0으로 수렴한다는 소리가 되고, 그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알파로 수렴한다가 되는 거고, 이 두 가지 전제 조건 하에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an-cn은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런데 an 수렴하고 cn 수렴하니까 limit 각각 씌워도 되는 거고, 그러면 an은 어디로 가고? 알파로 가고 cn은 0으로 갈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알파 마이너스 0, 알파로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자, 아마 여기가 알파로 나와 있었던 것 같은데, 그치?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다. 이렇게 풀면 마무리 되겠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 알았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자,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한번 생각해보면 다시 공비가 1이면 수렴하는 거지. 1로. 맞지? 공비 파트가. 아, 이렇게 그냥 봐봐. 그냥 적고 가자. AN이 AR의 n-1제곱 이렇게 생긴 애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공비 R이잖아? 얘가 만약에 1이라면 n이 아무리 커지던 간에 이쪽 파트가 1밖에 안 되니까 얘는 A로 수렴하는 얘가 나와. 그치? 그래서 R이 1이면 AN은 A로 수렴하는 형태가 나올 거야. 그치? 그리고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되면, 그치? 얘가 무슨 함수가 되니까 지수함수에서 감소하는 형태가 되는 거지. 0을 점근선으로 가지는 요렇게 생긴 함수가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계속 커지면 어디로 가? 얘가 0으로 접근하겠지. 그러면 A에 곱해질 거니까 얘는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은 첫 번째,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으면은 수렴하게 된다. 됐지? 이렇게 되면 수렴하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설령 R이 뭐 2 이런 거여서 얘가 계속 튀더라도, 그치? A가 만약에 보면 0이면, 그치? 그럼 뭐 0 곱하기 뭐 1이니까 첫째 항이 0이 되고, 그치? 그 다음에는 0 곱하기 R이 되니까 두 번째 항도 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0 곱하기 R의 제곱이 되면 세 번째 항도 0이 되는 거고, 모든 항이 다 0인 수열이 되기 때문에 등비수열에서 그러면은 걔는 0으로 수렴하겠지. 그치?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첫째 항이 0이면 수렴하게 된다. 됐지? 자, 그러면 문제에서 봐볼게. 우리가 주어진 전제 조건은 뭐냐면 R의 n제곱이라는 등비수열이 있는데 요 자식이 수렴한대. 됐지? 자, 그러면 얘가 수렴을 할 거면 공비가 얘는 R인 수열이니까, 그치? 아, 마이너스 1보단 클 거고 공비가 1보다는 작거나 같은 형태겠구나. 됐지? 그리고 첫째 항은 어차피 R이지만 뭐 그게 0이라는 건 요 범위에 어차피 들어가는 얘기 때문에 그냥 요것만 따져주면 될 거야. 됐지? 자, 그러면 한마디로 얘가 수렴을 한다라는 건 결국 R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은 상황일 때라는 말인 거야. 이럴 때, 자, 수렴하는 얘를 찾아보자. 기역 한번 봐볼게. 자, 기역은 뭐라고 돼 있냐면 R의 3n. 자, 얘가 수렴하냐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얘의 누구를 따져보는 거야? 공비를 따져봤을 때. 그 공비가 우리 요 전제 조건 하에서 공비의 범위를 구했을 때 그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은 형태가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구해보자. 자, 얘의 공비가 R의 세제곱인 건 보이니 일단? 그치? 그러면 R의 세제곱에 얘는 공비가 R의 세제곱이 나오는데 문제에서 마이너스 1부터 R의 값이 1보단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잖아? 그치? 그러면 R의 세제곱은 어떻게 되면 돼? 마이너스 1부터 1보단 작거나 같은 형태가 나오겠지. 그치? 마이너스보다 살짝 큰 거 세제곱 해봤자 마이너스보다 살짝 큰 얘가 나올 거고, 그치? 1보다 살짝 작은 거 세제곱 해봤자 1보다 살짝 작은 얘가 나오겠지? 그리고 뭐 1은 세제곱 해봤자 1이니까. 그치? 자, 그러면은 결국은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무조건 들어가는 형태가 나온다는 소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수렴하는 얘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니은 한번 봐보면 니은은 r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생긴 얘거든, 그치? 그러면 얘는 공비가 몇인 얘야? R분의 1인 얘가 나오거든? 맞지? 자, 그런데 애초에 지금 마이너스 1보다 크고 r이 1보다는 작거나 같은 얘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내가 r분의 1을 구해봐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런데 뭐 안 된다는 거 바로 보이지? 여기에 2분의 1 같은 거 들어가잖아. 그러면 r분의 1을 구해주면 2가 나오잖아. 그러면 공비가 어떻게 돼버려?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에서 벗어나 버리지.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되겠다? 발산하는 형태가 나오겠다. 무한대로 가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요거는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디귿. 이렇게 안 되는 건 그냥 안 되는 거 하나만 보여주면 그냥 안 되는 거야. 됐지? 자, 디귿 봐볼게. 디귿은 이렇게 나와. 마이너스 r의 n제곱이라고 나와. 그럼 얘는 공비가 마이너스 r이 되는 거잖아, 지금. 그치? 그런데 마이너스 1에서 r이 1까지의 범위를 가지기 때문에, 됐지? 마이너스 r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r이 1까지가 나와. 그러면 얘는 수렴 조건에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안 들어가지. 누가 못 들어가? 마이너스 1 딱 하나가 못 들어가. 나머지는 다 들어가는데, 됐지? 그래서 얘는 발산이다. 진동한다고. 됐지? 자, 그래서 디귿도 안 돼. 자, 그 다음 리을 봐보자. 리을은 2분의 1 마이너스 r n제곱 이렇게 나와 있지. 그러면 얘는 공비가 몇이 나온다? 2분의 1 마이너스 r이 나온다. 됐지? 한마디로 지금 마이너스 1부터 r이 1까지 해서 요게 어떤 범위를 갖는지를 구하자는 소리거든. 자, 그럼 얘를 만들 거야. 자, 뭐부터 해? 일단 r의 부호부터 맞춰주자. 그러면 마이너스 곱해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r, 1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1을 더해줘야 되지. 1 더하면 0, 1 마이너스 r, 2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에 뭐 하면 되지? 2로 나누면 되지. 그러면 0, 2분의 1 마이너스 r, 1 이렇게 나오지. 얘는 마일과 1 사이에 들어가지, 모든 얘들이. 그렇기 때문에 얘도 수렴하는 형태가 나온다. 됐지? 이런 식으로 처리해주면 돼. 자, 보자. 일단 첫째 항이 로그 2래. 자, 첫째 항은 로그 그냥이지. 2인 얘가 있고, 자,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이 있는데, 그치? 그러한 등비수열을 우리가 로그 an이라고 적어주지. 그러한 등비수열을 로그 an이라고 적자, 이런 의미인 거야. 자, an이 등비수열이라는 소리가 아니야. 로그 an이 등비수열이라는 소리야. 됐지? 자, 그러면 구해보자. 자, 요거 두 개 이용해주면 일반항을 만들어줄 수 있다. 그지? 그러면 일반항 만들어주면 로그 an이라는 건 첫째 항 로그 2 곱하기 r의 2분의 1에 n-1제곱. 자, 요렇게 생긴 놈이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지. 맞지? 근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뭘 구하라 그랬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1 곱하기 a2 곱하기 an까지를 곱해보재. 자, 요렇게 돼 있어. 자, 그럼 뭘 구해야 돼, 우리는? a, n이 뭔지를 구해야 되지. a1이라는 건 a1에다 1 넣은 거일 거고, a2는 an에다가 2를 넣은 거일 거고, 뭐 an은 그냥 an인 거고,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an을 구하자는 소리야. 자, 그럼 an을 구하자는 건 뭐 하자? 이 로그를 날리자라는 소리지. 이 로그를 날리고 싶으면 우리가 이런 형태를 일단 만들어야 되지. 로그 네모는 로그 세모 이렇게 만들어주면, 그러면 네모랑 세모는 뭐 한 거니까? 서로 같은 거니까, 그치? 자, 그러면 한마디로 이쪽에 있는 누구? 요 자식을 없애자는 의미일 것 같아.
그치? 지금 내가 순서를 이렇게 적어놓긴 했지만 이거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지금. 2분의 1의 n-1제곱 곱하기 로그 2 이렇게 생긴 얘인 거지, 그치? 자, 로그 앞에 곱해진 숫자는 진수의 위로 올라가는 거지. 맞지? 그러면 얘는 뭐라고 적을 수 있다? 로그 2의 2분의 1의 n-1제곱이다 라고 적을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양변에 그냥 로그 띄워버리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결론적으로 an이라는 수열은 2의 2분의 1의 n-1제곱 요렇게 생겨먹은 얘라는 소리야. 됐어, 여기까지? 자, 그랬을 때 얘를 구해야 되지. 얘. 그치? 자, 구해보자. 그러면 a1 곱하기 a2 곱하기 쭉 가면서 an, 자, 얘를 구하고 싶어. a1은 여기다가 1 넣은 건가? 그러면 2의 2분의 1의 0제곱이 되는 거지. 곱하기 그 다음은 a2는 여기다 2 넣으면 되는 건가? 2의 2분의 1의 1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거 넣어주면 2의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쭉 가면서 마지막 거 넣어주면 2의 2분의 1의 n-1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 자, 그러면 밑이 2로 전부 다 똑같은 얘들을 곱하기를 하고 싶으니까 지수끼리는 뭐 하면 돼? 더하면 되지, 그지? 자, 그러면 얘는 2의 2분의 1의 0제곱 더하기 2분의 1의 1제곱 더하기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쭉 가면서 2분의 1의 자, n-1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요 위에 있는 얘만 계산하면 되는데 이게 무슨 수열이니까? 등비수열이니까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써주면 되지. 자, 합공식 기억하고 있나? 그지? 자, 그러면 이거 1-r분의 첫째 항은 1이니까 적을 필요 없고 1-2분의 1에 자, n-1제곱이야, n제곱이야? 그렇지, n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럼 분모 2분의 1이니까 위에다가 2 곱해주면 2-2 곱하기 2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오겠네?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요 값을 계산하라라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에 2-2 곱하기 2분의 1의 n제곱의 극한값을 계산하시오. 요 소리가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런데 2분의 1의 n제곱은 무한대로 가면 어디로 가니까? 0으로 가니까, 그지? 얘는 0으로 갈 거니까, 됐지? 어디로 가? 얘는 2의 제곱으로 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4가 나온다. 이렇게 구해주면 끝나겠네.